제목 한번 따라합시다. 앗수르가 없어지리라. 예, 앗수르가 없어지리라, 이런 제목입니다. 나훔은 뭐라고 그랬어요? 요나서의 후속편과 같다. 요나서는 전편, 나훔은 후편이라고 했습니다. 어, 요나서는 굉장한 회개를 촉구하는 선포였다면 나훔은 멸망을 심판을 선포한 말씀입니다. 좀 다릅니다, 성격이. 요나서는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였다면 나훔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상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와 사랑이 표현된 것이 십자가입니다. 왜? 죄는 눈곱 많은 죄도, 마음의 죄도, 생각의 죄도 지옥 가고 멸망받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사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품에 오고 하나님 품에 오면 어떠한 죄일지라도 주님은 용서해 주신 사랑, 이 두 가지 속성이 다 있습니다. 어저께는 하나님의 그래서 비공의적 속성과 공의적 속성을 나눴습니다. 비공의적 속성은 우리 인간에게는 없는데 하나님에게 있는 영원성, 불변성, 무한성, 시간과 공간을 제한을 받지 않고 어디나 계시는 전능, 전지성. 이것은 우리 인간에게 없는 하나님에게만 있는 비공의적 속성이다, 그 말입니다. 또 공의적 속성은 뭡니까? 우리가 있는 것이 하나님에게도 똑같이 있습니다. 감정, 기분, 지정의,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것, 선하게 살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인격적인 것, 이런 것은 우리 인간에게도 있고 하나님에게도 있는 것이 바로 공의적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저께 표현되어 있는데, 요나서를 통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짐승까지도 회개함으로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용서해 주었는데, 얼마 있지 않아 또 그들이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을 백 년 후에 다시 나훔서를 통해서 사랑을 했지만 기다림은 하나님은 인내하고 오래 참으시지만 끝까지는 아니다. 그래서 결국엔 죄는, 우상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음 같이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므두셀라를 천년 동안 구백육십구 살을 살았잖아요. 하나님이 므두셀라는 이름을 보내어서 심판하겠다는 노아 홍수 때, 노아 홍수가 노아에게는 구원이죠. 생명이죠. 그렇죠? 사랑이죠. 그러나 노아 방주에 들어오지 못한 그 많은 사람들은 공의, 정의 하나님으로 다 죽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때도 거기서 끄집어 나온 사람들은 사랑으로 살았지만 그러지 않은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훔서를 통해서도, 나훔을 통해서 니느웨라는 그때 당시 앗수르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개하고 잘 살았습니다. 그런 것이 무지막지하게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사람을 가죽을 벗겨서 죽이고, 머리를 쪼개서 죽이고, 칼로 창을로 쪼개서 죽이고, 껍닥을 사람을 벗겨서 죽이고, 비참하게 죽였습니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다가 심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그 악행을 하나님은 심판한다는 말을 나훔을 통해서 외치는 것입니다. 또 더더군다나 당신의 백성 유대를, 유다를 산헤립이라는 왕이었을 당시에 계속해서 핍박을 하고 괴롭힙니다. 그걸 하나님이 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주신 메시지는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 당신의 백성은 지키신다. 이런 사랑의 메시지가 있고, 또 하나는 죄는 끝까지 지구 끝이 아니라 우주 끝에까지라도 쫓아가서 반드시 공의롭게 심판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믿지 않는 자들이 잘 살고 불신자들이 돈이 많고 사업이 번창한 것을 절대 부러워하지 마라. 휙 불면 날아가 버릴 것들. 돈을 이고지고 가는 사람이 오고는 세대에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왕들이 산채로 신하들과 함께 죽었어도 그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갑니까? 죽으면 다 놓고 가는 것입니다. 공수래 공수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입니다. 남는 건 믿음뿐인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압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못 삽니다. 왜? 속은 거예요, 사탄에게. 돼지가 잘 안 따라가려고 그래요. 죽을 거 알아요, 돼지도요. 소도 알고요. 근데 돼지에 먹을 것을 주면 쫄쫄쫄쫄 따라갑니다. 도살장에 끌려가서. 마귀가 이 세상에 돈으로 유혹을 하고 쾌락으로 유혹을 하고 명예와 지위와 세상 것으로 유혹하면 끄벅끄벅 모르고 따라가다 자기 멸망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찍이서 산상수훈 노른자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왜 그랬을까요? 왜 가난이 나올까요?
육신의 가난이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한 것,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은 갈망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오늘도 살 수 없습니다 라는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 가정, 가정에서 온난이라도 하나님 도움 없이 나는 오늘도 살 수 없다는 그런 고백, 그런 절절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앗수르, 너 세계를 지배하고 의시되고 교만하고 너 망한다, 그 말입니다. 그럼 앗수르만 멸망할까요? 그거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경각심으로 우리에게도 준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면, 우상을 섬기면 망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메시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구 절 볼까요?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겠다는 말씀을 합니다. 십 절, 그 심판의 내용입니다. 가시덤불 같이 엉클어졌고, 가시덤불이 엉클어졌으면 풀 수가 없죠. 실타래가 엉클어졌으면 끌릴 수가 없죠. 하나님이 재앙이 내리겠다는 것은 거둘 수가 없다. 결정을 했다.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니. 마른 지푸라기는 뭐 힘없죠. 타버리죠. 없어지는 것입니다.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멸망하겠다. 다시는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멸망하겠다. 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악한 죄는 반드시 앗수르가 전 세계의 그 악정, 그 폭정, 그 폭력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박살을 내버리겠다는 하나님의 멸망의 선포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의 권력, 명예, 돈, 지위, 그 어떤 것도 영원할 수가 없는 것을 지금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십일 절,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그 한 사람이 누구냐? 여러 가지 얘기들이에요. 뭐 산헤립, 랍사게, 앗수르 왕들. 그렇지만 정통적인 견해는 칠백일 년경에 위협했던 산헤립 왕을 이 한 사람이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악한 지정을, 악한 폭정을 했던 오늘 같으면 김일성, 스탈린 이런 사람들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도저히 풀 수 없는 임박한 심판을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임하리라. 악은 멸망하리라. 무엇을 꾀하겠느냐? 무엇을 찾고 있느냐? 하나님 없이 사는 그 사람은 왕노릇한 그 무엇, 내가 산헤립이 있을 수 있어요. 나의 산헤립은 하나님 없이 사는 산헤립일 수 있죠. 내 마음속의 산헤립, 내 명예와 돈과 그 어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하나님 없이 사는 것처럼 가장 귀한 신앙이 뭡니까? Coram Deo, coram 하나님 앞에서, 그죠? Deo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 그 삶은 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멸망한다는 얘기죠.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그렇죠? 비록 뭐 지금 오늘같이 미국, 오늘같이 김정인 뭐 대단하게 있는 것 같죠? 강한 것 같죠? 비록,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코로나가 미국을 그렇게 뒤엎고 세계 일 등 국가로 전 세계 치욕을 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미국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전 세계 일 위 아닙니까? 한참은 우리나라가 이 위였습니다. 세계 이 위. 우리나라는 그나마 어저께 보니까 구십삼 위, 팔십 몇 위 이쪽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있었던, 선교했던 베트남에 보니까 제일 먼저 중국을 막아버렸어요. 중국하고 형제국인데도 그 균을 안 받아들였다. 베트남은요 백 몇이에요. 백 몇. 쫙 끄트머리. 청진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청정국가가. 문 다 열어놓고 모기 들어오게 하고 모기를 쫓는 그 어리석음이 우리나라에 있었던 거죠. 아쉽습니다. 어제 뉴스 잠깐 보니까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 벌써 팔십 명대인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지금 나옵니다. 그 변이가 또 덮으면 삼, 사월에 또 폭풍우와 불질, 누가 알냐? 모르죠. 참 우리는 불안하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들이 비록 강하다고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반드시 멸절하리라. 따합시다. 반드시 멸절당하리라. 하나님은 뭐라겠습니까? 반드시 악은 지금은 강하게 보이고 지금 힘써 보여도 반드시, 십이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멸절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그들은 비록 강할지라도, 아무리 강한다 할지라도, 십이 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많을지라도 반드시 그가 없어지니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까. 십삼 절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명예를 내가 깨뜨리고, 네가 아무리 힘써도 결국 하나님이 깨뜨려 버린다. 누가 깨뜨려요? 하나님이 깨뜨려요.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해도 그런 말 있죠. 우리나라 속담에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아니 뒤로 넘어졌는데 왜 코가 깨져요? 안 되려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한 거죠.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어버리리라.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려움, 괴로움, 고통, 불행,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열심 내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아무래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다면 소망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잘 돼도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두는 사람만이 진정한 소망이다. 인생의 목적은 거룩이어야지 인생의 목적이 행복일 수는 없다. 이 땅의 행복은 무지개와 같다. 무지개 잡으려고 산 넘어가고 또 산 넘어갔는데 무지개는 잡히지 않습니다. 행복의 바람새는 결혼하면 될 줄 알고 아무리 결혼해봤는데 결혼해서 너무너무 행복에 깨가 쏟아질 정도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애기 낳으면서 살면서 끊임없는 싸움이 다가옵니다. 결혼 추리할 때마다 하는 말이 여러분 행복이 꿀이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마지막지 마십시오. 이제부터는 정말로 어려움이 진짜로 시작됩니다. 이제 스타트라인에 선 것입니다. 끝이 아닙니다. 얼마나 어려움이 있습니까? 죽을 때까지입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나는 평생에 한 번도 안 싸우고 사는 부부가 있을까? 글쎄, question mark죠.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라오는 배경, 배우는 배경, 성, 가문, 다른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런 사람이 모여 살라니 그게 쉽겠습니까? 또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각자의 생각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 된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나를 비워야 합니다. 한 마음, 한 뜻, 한 생각, 한 믿음을, 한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 나를 비워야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찍이 공동체로 갑니다. 아담 혼자 두지 못해서 하와의 공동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가족 씨족의 공동체, 이스라엘의 공동체, 지파의 공동체. 하나님은 계속 공동체를 갑니다. 초대교회도 공동체, 오늘도 교회의 공동체. 하나님은 시나고그, 회당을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공동체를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코로나로 전 세계가 하나 되어 있지 않습니까? 병균과 전부 함께 싸우잖아요. 하나의 공동체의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거죠. 십사 절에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 따합시다. 우상. 그렇죠? 우상. 인간이 만드는 부은 우상, 사람이 만든 우상 멸절하겠다. 내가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니라. 아, 베트남에 가보면요, 집집마다 우상이 있어요. 그 사람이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을 하고 거기다가 복을 달라고 거기다가 돈을 넣어놓고, 인생이 어리석으려면 얼마나 어리석어요. 우주까지 날아가는 비행기 앞에서, 우주선 앞에서, 아니 우주를 나가는 첨단 과학 앞에서 거기다 돼지머리 놓고 절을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우상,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움직이지 못하는 그 우상 앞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넙죽넙죽 절합니까? 들에 가보십시오. 바닷가에 가보십시오. 여왕신을 섬기고 또 아침에 눈 뜨면 저 해를 섬기고 자연신을 섬기고 범신론, 샤머니즘 얼마나 밑바탕에 깔려있으며, 이번엔 설날을 맞이해서 믿는 사람들은 가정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얼마나 우상 앞에 넙죽넙죽 절을 하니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통탄할 정도로 아픈 계절이 추석 명절이나 설 명절입니다. 조상신에게 절을 하고 묘에 가서 절을 하고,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슬픈 날이에요. 그래서 명절 때마다 부흥회하는 교회들이 참 많다고 그래요. 더 많이 기도해야 한다고. 어저께도 우리 김점성 목사님하고 고창희 목사님 통했더니 명절이니까 자기들 더 금식하고 더 기도하겠다고 해서 내가 존경스럽다고 했는데 나는 내일하고 모레는 이틀만은 좀 쉬려고 합니다 그랬는데 그분들은 더 혼자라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하다 그랬습니다. 사실 명절 때 너무 슬픈 거예요. 너무 슬픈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우리 믿는 백성들은 모여서 예배하고 찬양하고 섬기지만 믿지 않는 분들은 얼마나 우상 앞에 절을 합니까? 특히 추석 명절 같은 경우는 뭐 산산마다 산에 가서 넙죽넙죽 절을, 하나님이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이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아닌 것들 앞에 절하는 것 너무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십계명 중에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이 나오잖아요. 절하지 말라. 절하는 것은 우리 이 머리가 보통 머리 아니야. 하나님의 창조주의 머리, 하나님의 형상과 image of God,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드는 이 머리를 아무데다 고개를 숙인다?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상에 절하는 그 우상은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말하지 못한 거다. 나는 혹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반드시 멸절될 일, 그것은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죠. 내가 현재 나의 명예, 권력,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어떤 것이 무엇입니까? 멸절되어 나를 낮추었던 그런 음, 수단들은 나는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생각해 볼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 볼까요? 볼지어다. 자, 결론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또 합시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그 핍박 중에, 그 멸절 중에, 그 절망 속에, 그 심판 중에 뭐가 있다고요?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평을 전하는 발이에요. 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발이라고 했어요. 움직이라는 거죠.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는 화평을 전하는 발이에요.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유다를 너를 괴롭히는 그 앗수르, 너를 깐죽거리고 너를 믿지 못하게 했던 그 앗수르, 그 산헤립, 너를 괴롭히는 것들이냐, 그 악인들은 진멸하리라. 그것이 뭐예요? 아름다운 소식이죠. 노아 홍수의 노아의 식구는 아름다운 소식이죠. 노아 식구는 살지만 그들은 진멸하죠. 소돔과 고모라 때도 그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그들은 죽은 저주의 소식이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 믿는 성령 있는 우리들은 기쁜 소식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칠 년 대환란 속에서 그들은 심판이 멸망을 당한다는 저주의 소식일 수 있죠. 이스라엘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하니까 아름다운 소식이죠. 국한된 것이죠. 그러나 앗수르에게는 멸망의 소식입니다. 그럼 누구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요, 마스크 장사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요, 요즘 뭐 대한민국 배달의 민족입니까? 배달, 택배, 이런 코로나에 관련된 것들은 또 이런 이렇게 앞판 만드는 거, 이거 아크릴 장사, 이런 것들은 희소식이죠, 코로나가. 그러나 그렇지 않는 분들은 또 얼마나 절망의 소식이 있어요. 뭔가 이게 양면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진리를 캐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름다운 소식이에요. 이스라엘 나라만, 유대의 나라만 기쁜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이걸 알리는 겁니다. 국한된 겁니다. 제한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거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온 인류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 국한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도행전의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베드로를 통해서 유대인의 하나님만을 국한된 하나님, 제한된 하나님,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할례받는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으로만 알았던 그가 그 이방인의 먹은 음식을 먹게 하면서 베드로를 훈련시켰던 그 하나님이 바울로 넘어가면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전 세계에, 전 민족에게 복음이라는 걸 알려주는 것이에요. 이게 복음을 깨닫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번에 명절에서 나만 믿는 하나님, 나만 아름다운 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국한된 유대만에 국한된 유대만의 아름다운 소식이 아니고 이 복음은 나를 비롯해서 우리 온 세계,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그 메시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름다운 소식이에요. 오늘 예수 믿지 않는 모든 가슴 속에 피 맺힌 절규에 절망하는 그들에게, 자녀 때문에 통곡하고 우는 그들에게, 가난과 실패 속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땅을 디디고 울 기력조차 없는 그들에게, 이마에 땀을 구슬같이 흘려봐도 보람된 삶이 없는 그들에게, 땅의 것을 바라보고 없어질 안개와 같은 인생 늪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그들의 인생 속에 소망이 없는 그들에게 외쳐야 할 복음, 아름다운 소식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 모든 죄, 나의 죄, 너의 죄, 우리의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전 인류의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으시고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상업적 용어로 다 갚았다. 인간이 갚을 수 없는 것. 오고는 철학, 인문학, 명예, 권력, 그 어떤 것도 죽음과 팔뚝씨름에서 죽음과 결투에서 이긴 자가 누가 있어? 없어요. 코로나가 와서 얼마나 많이 죽어갑니까? 우리 인생의 문제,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도 있지만 코로나 왜 무서워합니까? 왜 두려워합니까? 죽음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죽음을 해결하신 주님, 그것이 아름다운 소식이다. 이 소식을 우리가 전해야 한다. 이제는 다시 오실 재림의 소식을, 유대인만 국한된 그 아름다운 소식이 이제는 그 산 위에서 아름다운 소식을 내 성혼을 갚여 악인이 진멸되고 그 가운데 내가 통행하지 아니하리라. 이제는 다시는 앗수르는 떠나가고 회복과 부흥의 절기, 예배의 자리로, 감사의 자리로, 찬양의 자리로, 소망의 자리로 우리를 예배의 감격에 빠질 수 있는 기쁨에 찬양하는 이번 설 명절이 되시고, 그 소식을 가족에게, 이웃에게, 형제에게, 아는 사람에게, 주변에게 이 아름다운 소식을 나만이 국한되고 유대만 국한된 복음이 아니라 이 아름다운 소식, 그들에게 얼마나 아름다운 소식입니까? 나를 괴롭히는 앗수르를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그리고 나를 건져주겠다. 그 아름다운 소식이잖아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왕이시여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죽었다고 그래요. 기쁜 소식이죠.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뭡니까? 백신 아니에요? 우리의 기쁜 소식이 뭐예요? 코로나가 떠나갔던 거 아닙니까? 이것도 아름다운 소식이잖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코로나 백신을 개발해도 우리 인생은 또 죽습니다. 그렇잖아요? 코로나를 이겨도 우리는 또 죽습니다. 코로나를 극복해도 다음 세대가 와도 또 우리는 언젠가는 죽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죽음을 해결하고 철폐해버리고 가난과 저주와 절망과 그 극악무도한 죽음을 깨부시고 이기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분이 다시 재림하실 그날까지 우리가 아름다운 소식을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이번 설 명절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